동그랗고 조그만 씨앗 하나, 아무것도 없어 보이지만 알고 있니 그 속에 숨긴 비밀, 하나님이 새겨놓은 꿈. 아하하하, 새싹나무들이 잘 자라고 있구나. 사랑하는 나무들아, 어서 무럭무럭 자라 큰 재목들이 되거라. 나무꾼님이 오늘도 우리를 위해 수고해 주셨어.
맞아. 우리의 행복을 위해 수고하시는 것이 너무 최고야.
근데 우리는 자라나면 어떻게 될까? 정말 궁금해.
어떻게 되기는, 너희들 그 소문 못 들었구나.
무슨 소문?
얼마 전에 베어진 염나무는 저 먼 나라의 공주님 보물상자가 되었대.
우와,
보물상자?
그리고 그 옆에 나무는 커다란 궁궐의 대들보가 되었대잖아.
우와, 대단하다.
그럼 너는 뭐가 되고 싶어?
나? 내 꿈은 멋진 임금님의 커다란 침대가 되는 거야. 가장 높은 곳에 있는 분이 편히 쉴 수 있는 커다란 침대가 되는 것. 생각만 해도 놀랍지 않니?
우와.
그러면 너는?
너희 그런 노래 알아? 거친 파도 헤쳐가는 저 배를 보아라. 나는 그 넓은 바다를 항해하는 커다란 배가 될 거야. 거기에 멋진 분들을 모시고 가장 멋진 여행을 해보는 거지.
야, 다들 놀라운 꿈들을 가지고 있구나.
그런데 너는 우리 중에서도 키가 가장 크고 튼튼하잖아. 네 꿈은 뭐니?
난,
뭔데? 빨리 얘기해봐.
나는 그냥 큰 나무가 되는 거야.
에이, 그게 뭐야? 그게 꿈이야?
정말 정말 큰 나무가 될 거야. 그러면 그럴수록 큰 그늘이 생기겠지. 피곤하고 무거운 짐진 사람들이 그 그늘에서 행복하게 될 것을 생각하면 생각만 해도 너무 좋아.
우와, 정말 멋진데?
정말
우리 정원사님이 우리들의 꿈을 이루어주실 거야.
맞아, 맞아. 우리 기도하고 빨리 자자. 그래야 성장판이 안 다친대.
그래, 빨리 자자.
그 후 폭풍과 비바람을 이겨내고 성장한 나무들은 정말 멋있는 나무들로 성장했답니다. 그리고 첫 번째 나무가 잘려나가게 되었어요. 첫 번째 나무는 기대감 속에서 잠에서 깨어나게 되었답니다.
이게 무슨 소리지? 내 꿈이 벌써 이루어졌나? 응? 근데 이건 뭐야? 소리가 무섭단 말이야. 도대체 내 모습이 이게 뭐야? 우와, 더러운 말똥 냄새. 내가 원하던 모습이 전혀 아니잖아. 내가 되고자 한 것은 커다란 궁궐의 그 침대였는데.
첫 번째 나무는 매우 실망했답니다. 하지만 둘째 나무도 사정은 크게 다르지 않았어요.
와, 내가 드디어 배가 되었어. 그런데 키가 왜 이렇게 작지? 나는 큰 배가 되어야 되는데. 아이, 냄새, 냄새. 생선 냄새. 으, 설마 내가 초라한 고깃배가 된 거야? 싫어, 싫어.
한편 세 번째 나무에게도 정원사가 찾아갔어요.
친구들이 떠나간 지도 언 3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구나. 친구들은 꿈을 잘 이뤄가고 있겠지. 나 역시 이곳에서 조금씩 조금씩 나의 꿈을 이뤄가고 있어.
이야, 3년 사이에 정말 큰 나무가 되었구나. 이 나무가 가장 적당하겠어.
정원사님 무슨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? 설마 저를?
에이!
나무꾼님 아니에요. 저는 이 자리에 남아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.
에이!
저는 큰 나무가 되어야 된단 말이에요. <laughs>
그러던 어느 날 한 젊은 부부가 마구간으로 오고 있었습니다. 아내의 배는 만삭이 되어 금방이라도 아기가 나올 것 같았어요. 마리아, 미안하오. 만약 집이었으면 예쁜 아기 침대를 만들어 주었을 텐데.
요셉, 너무 걱정 말아요. 여기 예쁜 구유가 있네요. 이 구유를 아기 침대로 쓰면 되겠어요.
그래요. 내가 준비하리다.
영차, 영차, 영차.
아니, 이분들은 마리아와 요셉이잖아. 그렇다면 저 뱃속에 계신 분이 바로...
아기가 나오고 있어요.
오, 하나님, 감사합니다. 내가 왕 중의 왕이신 아기 예수께서 누우시는 침대가 되다니. 나는 세상에서 가장 귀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모신 침대가 된 거야. 하나님, 정말 감사합니다.
세월이 흘러 둘째 나무가 쉬고 있을 때였어요.
아니, 웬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?
나를 따라오너라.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.
저도 따르겠습니다.
저도요.
아니, 저분은 예수님이시잖아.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을 내가 볼 수 있을 줄이야.
자, 우리가 저 건너편으로 건너가자. 우리가 사랑과 믿음을 배우는 여행을 함께 하자꾸나.
예수님, 이 배에 오르시지요.
와, 주님 감사합니다. 제가 세상에서 가장 멋진 분들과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행을 하게 될지는 몰랐어요. 주님, 감사합니다.
세 번째 나무가 잘리워서 세워진 곳은 골고다라는 사형장 언덕이었어요.
나의 이런 흉측한 모습 정말 싫어. 사람들은 매일매일 나를 보며 저주하고 있다고. 이런 매일이 너무나 끔찍해. 오늘은 또 어떤 사람이 죽게 되는 거지? 유대인의 왕 예수? 예수님? 이 세상 죄를 지고 가시는 예수님께서 내 위에서 돌아가시다니. 그러면 성경에 기록된 대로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을 위해서 내 위에서 죽으시는구나. 그러면 이 십자가의 그늘 아래서 모든 사람들이 자유와 행복을 얻겠네. 내가 이 일에 사용되다니. 하나님 감사합니다.
여러분, 예수님 안에서 꿈을 꾸시고 계획을 세워나가십시오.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환경이 변한다 해도 우리의 생각보다 크고 높으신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고 나아갑시다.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 온 세상을 구원할 구원 계획을 위해 우리를 놀랍게 사용해 주실 거예요. 감사합니다.